좋아요와 구독! 안녕하세요, 축구하는 석구입니다. 자, 많은 분들의 슛할 때 로망, 바로 골대 팍 꽂혀버리는 빨랫줄 슈팅인데요. 보기만 해도 속 시원해지는 이 빨랫줄 슈팅을 막상 차기는 어렵죠. 자, 근데 제가 이 빨랫줄 슈팅을 꽂아버릴 수 있게 해주는 아주 그냥 신기하고 특별한 공 하나를 제가 찾았어요. 자, 그 전에 일반적인 축구공으로 슈팅을 때렸을 때 어떤지 먼저 한번 볼게요. 비교를 해봐야겠죠? 일반 축구공을 차보니까 뭐 잘 나가기도 하고 안 나가기도 하는데, 일단 볼이 좀 무겁다 보니까 발도 아프고 나가는 볼 스피드가 이렇게 빠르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찾은 이 비밀의 공, 요걸로 차면은 슈팅 아주 쉽게 나가요. 자, 뭐냐면 자, 이 배구공으로 슈팅 안 해보셨죠? 자, 요걸로 하면은 슈팅, 빨랫줄 슈팅 진짜 누구나 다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셨어요? 찼다 하면 다 빨랫줄. 와, 개쩔어. 일단 차면은 무조건 일직선으로 쫙쫙 나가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발이 안 아파요. 너무 공이 가볍다 보니까 맞을 때 그냥 팡팡 막 나가요. 이거. 왼쪽에 있는 축구공 먼저 때리고 바로 이어서 옆에 있는 배구공 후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래도 좋은 점은 좀 슈팅 연습을 하는데 자기 자신이 발목 힘이 좀 약하다, 슛할 때 좀 무리가 가요 하시는 분들은 요 배구공으로 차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발목에 무리가 전혀 별로 안 가서 연습하실 때는 좋겠어요. 이게 임팩트 맞춘 연습 뭐 이런 거 할 때. 자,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